폴승을 거둔 이혜진 선수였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일반부 85kg급 경기가 되겠습니다. 1회전 경기입니다. 영남대학의 박세훈 그리고 경성대학의 이귀천 선수의 일반부 85kg급 경기입니다.
지금 이번 경기에 대학팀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공교롭게도 이번에는 대표 선수들이 지금 9월 15일 날 세계대회 대비해서 태릉 선수촌에서 참 비지땀을 흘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출전은 하지 않았습니다.
네. 영남대학의 박세훈 선수의 모습입니다. 세계 주니어 선수권 대회에서 3위를 차지한 바 있었습니다. 99년에. 그리고 이귀천 선수, 경성대학의 이귀천 전국체육대회 81회 대회에서 동메달. 김기정, 김종찬, 장순환 씨가 심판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세계선수권대 저희들이 기대하는 자유형의 송재명, 장재성, 문희재 이런 선수들이 대량 포함이 되어 있고, 그레코로만에는 하태연, 김인섭, 손상필, 김지수 이런 많은 선수들이 지금 9월 15일 대비해서 태릉 선수촌에서 강한 훈련을 하고 있어서 이번 대회에 상당히 출전을 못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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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일반부 85kg급 경기 박세훈과 이귀천. 이것도 이제 무골 중작 중량급이 돼서 공격하다 잘못하면 바로 앞경기식으로 포를 당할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영남대의 박세훈 선수나 경성대 이규천 선수도 상당히 잘합니다.
네. 이귀천, 박세훈 선수, 자, 한 점 따냅니다. 아, 옆굴리기 성공. 2점 추가. 아, 한 점 추가군요.
영남대의 박세훈 선수는 99년도 세계 주니어 선수권대회에서 동메달을 땄던 그런 이규천 경성대학 이규천 선수도 81회 전국체육대회에서 3위를 했던 상당히 기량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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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다리에 빗장 걸어놓고 위에서 공격하는 박세훈 선수.
저 때도 꼭 빗장질을 오래 있지 말고 건 다음에 아랫배로 상대 대투를 눌러주고 대각으로 기어나가는 그런 공격들 많이 할 겁니다.
네. 네. 김익희 코치의 모습이었습니다.
저 때도 이제 좀 자세를 낮추더라도 공격을 시도할 필요가 있죠.
네.
좀 자꾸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만은 그러지 말고 좀 더 선제 공격을 해서 점수를 따는 그런 경기를 벌쳐야죠. 영남대 박세훈 선수가 한 번쯤 더 공격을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리 붙잡고 있는 이귀천.
그렇죠.
그러나 빠져나옵니다. 박세훈.
자, 저 때도 매트를 향해서 상대를 끌어당깁니다.
아, 밖으로 나갔어요.
언제든지 상대를 밀어낸다든지 이건 금물입니다.
네.
언제든지 자기 앞쪽을 향해서 매트를 향해서 상대를 끌어당기고 또 거기에 중심 무너졌을 때 다시 공격을 하는 그런 전술을 피할 겁니다.
네.
영남대가 박세훈 선수는 지금 걸고 있을 때 상대의 손을 잡지 말고 먼저 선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아야 할 겁니다.
네. 자, 패시브가 선언됐어요. 이규천 선수가 빠따로 자세에 들어갑니다. 아, 박세훈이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지금이 땀나기 전이기 때문에 이때 한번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네. 자, 가능하죠.
그래서 85kg급이 할 수 있는, 그렇죠.
옆굴리기 같은 것이. 자, 그럼 옆굴리기 시도 성공.
다시 1점을 따죠.
한 점 추가. 3대 0. 그럼 그 다음에 그냥 쉬는 거예요.
그게 참 안타까워요.
네.
1점을 따고 다시 연결해서
네, 십자구치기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잘 안 되죠.
연결기술에서 다득점을 하는 걸 습관화해야 할 텐데 지금 점수 따고 안주하고 점수가 안 주면 체력 소모도 크고 기술 연결도 안 되고 그런 것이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네. 네. 자, 3대 0. 앞서오기는 박세훈 선수. 1회전.
이제는 경성의 이규천 선수도 이제는 맞상대를 하지 말고 좀 더 자세를 낮추어서 한번 승부를 거는 그런 경기를 펼칠 필요가 있죠.
네, 출전 선수가 적기 때문에 이 경기를 이기면 바로 이제 준결승에 나갈 수가 있거든요. 자, 3대 0.
그렇습니다.
앞서오기는 박세훈 선수. 영남대학교 홍코너입니다. 청코너는 이귀천, 경성대학교.
체중이 한 85kg 정도 나갑니다만은 저러더라도 맞잡는 것은 좀 피하고 좀 더 낮은 무릎이나 정면 공격을 해서 승부를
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는 그런 레슬링을 벌일 겁니다.
네.
이 매트에서 진행하고 있는 경기가 끝나면 고등부 97kg 1회전 경기를 이
참 저렇게 하면 안타깝습니다. 서로
네.
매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몸싸움만 하고 점수를 못 내면 저런 때는 두 선수 하나를 가려서 빠뜨를 주어서 이게 해야죠.
빨리 줘야죠. 네.
지금
아, 결국 뭐 1회전은 그냥 이 상태로 끝나겠는데요.
그렇게 되겠네요.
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대 0으로 영남대학의 붉은색 운동복 박세훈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고등부 97kg 1회전 경기를
그래서 지금 보면은 두
아, 이제 곧이어서 네.
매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선수가 상당히 경기 자체를 상당히 루즈에 풉니다만은 절대로 빠른 공격을
네.
홍코너 운동부 박승훈, 청코너
해서 승부를 거는, 또 체중이 한 85kg 정도 되는데 한 번 기술만 걸려들면 점수를 딸 수가
네.
이 매트로
있죠. 다시
다리를 잡아서
출장하시기
잡고 1점 따고, 저때 86조한 몸이지만 다시 상대를 굴려서 1점을 따는 점입니다.
공격해서 1점. 굴려서 1점. 네. 팔꿈치나 이런 것이 닿지 않았기 때문에
저때 빠뜨려서 저때도 아랫배를 붙여합니다만 아랫배 떨어지니까 저렇게 다시 돌아가서 1점을 추가해주네요.
네. 또 1점. 네. 자, 이제 마지막 2회전 3분 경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박세훈 선수 3대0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제 경성대 이규천 선수도 이제는 한 번쯤은 공격을 해야 할 필요가 있죠.
네.
그래서 만약에 서서 점수 따기가 어렵다면 빠뜨로 작전을 해서 한번 빠뜨로에서 승부를 거는 그런 경기도 펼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밑으로 파고들려고 하고 있는 이규천 선수. 자, 다리 잡기 직전.
영남대의 박세훈 선수는 공격 좀 한 번 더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죠.
추가 점수를 올려야 안심이 되죠.
잘 잡았죠?
자, 다리 잡았습니다.
일단은 머리를 들어야 합니다.
박세훈.
머리를 들어야 한다.
서로 이규천.
그렇습니다. 머리를 들어야만 점수 연결이 되죠?
다시 풀어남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이규천 재빠르게 빠져나왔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잘 걸었습니다만은 그게 빠져나오네요.
네.
겨드랑을 파고도 상당히 들어 올리면서 한쪽의 빈 공간을 이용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서로 스탠딩 자세에서 지금 잡고 있는 두 선수.
그렇죠. 시간이 가면 땀이 차고 나기 때문에 이제는 하체 쪽에 공격을 해서 무릎을 잡는다든지 발목을 잡고 승부를 거는 그런 경기를 펼쳐야죠.
네. 이 박세훈 선수가 계속해서 시간을 끌었는데 지금 이규천 선수 오히려 지금 패시브가 선언됐어요.
그렇습니다. 점수를 잃고도 공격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빠뜨려 자세를 봤죠.
네. 네. 3대 0. 자, 좋은 기회 박세훈 선수 그대로 옆걸리기 성공.
다시 돌려서 열지 못하네요.
또 한 점이네요.
예.
한 점짜리 4대 0.
영남대의 박세훈 선수는 상대 체력을 바탕으로 하는, 그리고 주어진 사람들은 연결 기술이 좀 안타깝네요.
네. 다리 공격도 여의치 않고 계속해서 저런 자세로 지금 자세만 바꾸면은 시간을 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빗장을 걸고.
잘 걸었죠. 저 때도 상대를 대각선으로 걸어나가야, 기어나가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아랫배를 누르고 대투를 누르고 기어나가는 그런 동작을 해야 할 겁니다.
자, 4대 0. 남은 시간은 1분 20초.
지금 경성대 이규천 선수는 저렇게 맞잡을 때가 아닙니다.
네.
지금은 좀 승부.